네, 안녕하십니까. 김 박사입니다. 네, 오늘은 세경대학교 자동차 드론과에 직접 왔습니다. 물론 저도 지금 자동차 드론과에서 학생들 강의를 하고 있는데 특별하게도 여기 지금 드론과에 이제 하경호 교수님께서 이렇게 지금 유인 드론 관련돼서 이렇게 만들고 계세요. 그래서 직접 만나 뵙고 이에 대해서 좀 탐구탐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경대 그 하경호 교수님 만나 뵙고 지금 유인 드론에 대해서 설명도 듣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진짜 대단합니다.
<laughs>
유인 드론을 또 예전에 이슈도 많이 됐었는데 이번에 또 이렇게 그 영월군에서 또 지원도 해주시고 제품도 또 이렇게 새로 지금 만들고 계시는 중에 제가 이렇게 촬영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예, 네,
네, 네. <laughs> 괜찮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같이 공유하셔가지고 또 같이 또 연구해보고 하면 또 훨씬 더 뭐 시너지 효과가 있으니까 저는 뭐 이거에 뭐 공개다 비공개다 이런 거 없이 많은 분들이 오셔서 그냥 구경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아, 예,
저도 지금 처음 시작하는 거고 지금 이 모델이 이제 두 번째 모델인데 이제 기체 안정성을 좀 많이 잡았어요.
네,
예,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가 이제 시작을 할 때 어떤 변속기를 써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떤 모터를 써야 될지 모르겠고 한데 지금 1년 동안 이제 계속 만들어 보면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이 기체의 안정성을 좀 확보를 했고 이제는 이제 좀 더 멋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이제 카울류 이제 카본을 이제 나중에 현재는 스티로폼을 가지고 이 폼 형태만 좀 잡아놓은 상태고 이거는 이제 그 형태를 만들어서 우리가 이제 FRP 금형을 떠가지고 이쁘게 좀 바꿔볼 생각이에요.
아, 예, 네, 어,
근데 아직 뭐 이제 연결 부분 어떻게 할지 이런 것들을 또 계속 해봐야 또 아는 거니까.
네,
그리고 일단 중요한 것은 얼마나 이제 여기다가 사람을 태우고, 현재는 법적으로 사람을 못 태우게 돼 있어서 저희가 더미 인형을 이제 만들어 가지고 계속 테스트를 할 건데, 그래서 이제 사람을 어떻게 태울 건지, 또 이제 그러면 안전벨트, 저희가 저번에도 한번 일부러 추락도 한번 시켜봤거든요.
네,
그러면 어떻게 이제 의자나 이런 게 또 문제가 생기는지 그런 테스트를 계속 지금 하고 있는 상태예요.
아,
그래서 이제 작년에 저희가 한 그전 모델을 가지고 한 200번 정도 테스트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데이터를 가지고 다시 이제 body를 설계했는데, 뭐 일단 디자인은 뭐 이쁘게 뭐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일단 안정성이 우선이니까, 그래서 이제 최대한 그 가장 이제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알루미늄 재료를 가지고 이제 구조를 짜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지금 보면 여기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들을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런 그 배터리를 연결하는 이제 이런 이걸 이제 배전보드를 연결을 해서 이제 각자 그 모터나 변속기로 보내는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배전보드라고 하는데, 이거를 현재는 그냥 어떤 배전보드에 따로 회로를 넣지 않고 거의 그냥 직렬과 병렬을 연결해서 만든 상태거든요.
어, 음, 네.
근데 이제 이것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모터나 이런 쪽에 이 변속기에서 모터로 보내주는 전류들이 이런 것들이 제 생각에는 그렇게 정확하게 보내지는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다 이제 비행하는 데는 지장이 없는데 나중에 배터리를 빼가지고 배터리 볼트를 체크를 해보면 어떤 배터리는 상당히 많은 양을 소비를 했고 어떤 배터리는 조금만 소비를 했고, 그래서 아마 이 PDB 부분, 우리가 이제 power distribution 이 보드를 얼마만큼 잘 나중에 또 설계를 하느냐에 따라서 전력을 또 잘 분배를 하면 비행 시간을 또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쪽으로 보시면 현재는 이제 이 배터리 박스 이거 하나만 일단 샘플 제가 넣었는데요.
예.
배터리 박스에서 이제 전원을 연결한 상태에서 여기다 이제 꽂게 되면 이게 전기가 이렇게 들어오게 돼요.
음,
예. 그러면 이 하나만 연결해도 다 전기가 이제 이 공급이 되는 상태인 거죠.
아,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지금 보시면 이제 FC가 인식을 딱 하면 이 모든 변속기가 동시에 이제 인식을 하게 돼 있거든요.
어,
자, 띠띠 이제 오시죠? 이렇게 FC가 세팅이 되면 배터리 이 변속기까지 다 같이 이제 세팅이 되는 거예요.
어,
그전에는 FC 신호 보내는 게 없으니까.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저기 있는 변속기도 여기 드론에 쓰는 게 원래 아니었어요.
아, 그래요?
예.
아,
원래 비행기에 쓰는 이제 변속기인데 당시에는 저렇게 고용량의 변속기가 드론에 나오는 게 없어서 저희가 이제 비행기에 쓰는 걸 갖고 오고, 이 모타도 드론에 쓰는 모타가 아니라 패러글라이더, 동력 패러에 쓰는 모타고, 그 다음에 이 프로펠러도 마찬가지거든요.
네네. 어, 아,
근데 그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조합을 해서 이제 또 각자 맞는 또 프로토콜을 또 맞추고, 또 이제 그런 것들이 가능한 게 또 이제 픽스호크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파라미터 값 찾고 막 이런 것들을 상당히 오래 많은 시간을 걸렸어요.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이쪽에다 연결을 하면 GPS가 자동으로 이제 위치를 잡고, 네.
이제 이렇게 이 초록색 불이 들어오거든요.
아, 예.
그러면 이제 그 GPS까지 다 이제 잡았다는 뜻이에요.
네. 음, 어,
그러면 이제 비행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조종기를 일반 우리 조종기를 가지고 이 드론을 이제 비행을 하면 그냥 사이즈만 커졌다 뿐이지 조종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드론 같은 경우는 60kg까지 이제 적재를 하고 이제 비행을 할 수가 있죠.
음, 어,
근데 현재 이 자체 배터리 무게까지만 하더라도 90kg이기 때문에 60kg를 넘어가면 150kg가 넘는 또 항공기가 되니까 어떻게든 저희가 또 무게를 또 줄여야 돼요.
아, 네네.
왜냐면 150kg가 넘어버리면 이제 무인 항공기 범주에서 또 벗어나니까.
어, 아,
근데 현재는 유인 드론에 대한 법적인 근거나 이런 게 아직 마련되지 않았기 때문에 뭐 국토부의 비행 사용 이게 허가나 이런 것들이 좀 받기가 힘든 상황이거든요.
네. 어,
그래서 지금 최고의 목적은 어떻게든 이 무게를 어떻게든 줄여야 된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프레임으로 어떤 안정화 이런 단계는 잡았으니까 프레임을 최대한 카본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배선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지금 현재도 그냥 알루미늄 프레임에다가 이런 서보선들을 사용을 했는데, 저것도 이제 선의 굵기에 따라서 이 신호가 가는 거나 이런 것들을 또 테스트를 또 다 일일이 또 해봐야, 왜냐면 우리가 자동차도 연비가 좋아야 하는 것처럼 얘도 배터리를 최소한으로 써가지고 <laughs> 최대한 효율을 내야만 비행시간을 또 늘리고 하는 부분이니까.
네. 네. 어, 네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걸 가지고 이제 계속 지금 현재 연구를 하고 있고, 이번 주에는 이제 이 몰드 작업을 좀 해서, 다음 주에 이제 좀 그 예쁜 body로 일단 테스트로 하나 이제 씌워보고, 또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 몰드를 씌웠을 때 이 몰드가 이제 또 기체에서 받는 진동이나 이 바이브레이션 때문에 또 설마 또 혹시 공진 현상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그 진동 때문에 이제 몰드가 이제 이런 진동을 증가시킬 수 있는 요인도 있고, 또 바람 있잖아요.
어, 네. 진동 때문에. 예. 네네.
예, 바람이 이제 불어서 옆에 측면을 치거나 했을 때 바람의 영향을 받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제 최대한 이 그 바람을 어떻게 이제 잘 그 바람의 영향을 덜 받게 할 것이냐, 그것도 이제 저희가 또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 내용이거든요.
아, 그러네요. 네. 아,
아무튼 테스트할 게 너무 많아요.
<laughs> 네.
예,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제 저기 뒤에 야산을 저희 나대지가 저희가 이제 그 있는데 거기를 최대한 지금 밀어서 테스트 필드를 지금 만들고 있고요.
아, 예.
어쨌든 우리 학교에서 학생들한테 최대한 많은 것을 좀 경험시켜 보자. 일단 이렇게 해서 이게 시작이 되는, 이 프로젝트 시작이 됐는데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가져주시고 해가지고 솔직히 좀 부담이 좀 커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또 이쪽 부분에 경험이 있으신 그 데이터가 거의 없다 보니까 한마디로 저희가 조선소를 지으면서 지금 배를 만드는 상황이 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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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도와주시니까
네.
지금 뭐 최대한 잘 될 거라고, 예, 열심히 해보고 있습니다. 네.
아, 저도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일단 세경대학교 자동차 드론과의 하경호 교수님과 드론에 대해서, 유인 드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